어, 겐지 개핀데?
컷 컷.
오, 오리사 무서워.
오케이, 메르시 컷.
나이스.
괜찮다 컷.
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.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오리사 컷.
얘 죽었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오호호호. 힐 밴 힐 밴.
보이라 잡았어요. 달벤이다, 이거 달벤이다, 달벤이다. 이피.
이건 나본다. <laughs>
팔.
아. 뭐야, 나 수면까지 당했어? 살려줘!
하나 컷.
일단 뽕 용검에 정크님 약한 걸 다 했다.
힐 밴.
잘해, 잘해.
아, 이쪽 위로 못 가네.
어, 석양. 석양 컷.
나이스, 석양 컷.
잡았네?
나이스.
앞에 날려요.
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<laughs> 어? 야, 이거 탭 누르면은 바뀌었다. 이제 이렇게 바뀌었다. 이렇게. 원래는 아예 화면 전체를 가렸었는데 클로땅님 그, 그분 아니야? 어? 맵 화창하네. 그러고 보니까? 어, 그러네? 어, 야, 야, 화창하니까 훨씬 낫다. 야, 뭐야, 칼 한 방이야? 왜 이렇게 세? <laughs> 아, 개센데? 아, 스킬 진짜 잘 맞춰야겠다, 이거. 그러네. 데미지가 근데 데미지가 세긴 해. 데미지 잘 맞추면 세겠다, 이거. 어? 아, 이거 이거 바뀌는구나. 경쟁전이었네. <laughs> 어, 경쟁전이었어, 이거.
이겼다. 호그 상위 호환. 끌었땅 모베님, 이게 호그 상위 호환입니다. 오호호호. 그냥 그냥 둘 썰어버렸는데? 야, 이 스킬 두 동강 나버리네. 야, 이 스킬이 진짜 개세다. 그 이 스킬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썰면은 스플래시 데미지거든요? 이거? 이렇게 벌써부터 꿀팁 하나 나왔습니다.
어, 겐지 개핀데?
컷 컷.
오, 오리사 무서워.
오케이, 메르시 컷.
나이스.
젠야타 컷.
오리사, 오리사, 오리사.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오리사 컷. 이 스킬 맞출 타이밍이 어렵네.
메르시 필. 그 메르시 낙사했다. 나이스. 어, 이거 죽겠는데? 야타원. 캐서디 원, 캐서디. 뭐요?
아우, 좋네요.
나이스.
나이스.
좀 필인데?
어? 안 끌, 안 끌려지네? 걔 질풍 잠그니까 그냥 바로 무시하네?
그, 그거 판정이 호그처럼 강제가 아니에요.
어, 그러네요. 판정이 좀 아쉬운데, 이거?
말 그대로 이게 약간 밀쳐지는 판정이라서 루시우 밀, 밀쳐졌을 때 질풍참 가능하잖아, 그지? 그런 거예요.
heal ban, heal ban.
보이라 잡았어요. 탈벤이다, 이거 탈벤이다, 탈벤이다.
하나 잡고 화물.
바퀴 날려요.
Nice. 궁 끊었다.
저 죽었어.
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오케이. 이제 힐 밴 가능합니다. 힐 밴 갑니다.
오케이.
나이스. <laughs> 야, 궁극기 어느 정도 감 잡았다. 혼자 들어가서도 저렇게 할 수 있으면. 아, 나이스.
나이스.
Heal ban machine 갑니다.
팀 반피? 팀 부자 계속? 도착했고?
나이스. 아, 이거 출혈, 출혈 데미 그래도 괜찮네, 딸피 처리하네.
와, 진짜 부자 보니까 녹는다, 이거. 아이고. 사라졌다, 사라졌다, 사라졌다.
<laughs>
나노 준비됐어요.
어, 둠피 개피! 나왔다.
절 믿으십니까? 흰이랑 있었는데.
썼어요, tum피.
어, 이런? 소리. 내가 깨운 것 같음.
에이치피.
이건 나본다. 헤헤헤헤헤.
위도 오른쪽, 화면 오른쪽.
Nice.
어머.
뭐야, 나 수면까지 당했어? 살려줘!
아나컷.
일단 뽕 용검에 정커퀸 약한 걸로.
모르겠네요. 아무런 필요가 없네. 지하에 좀 있는 것 같은데. 와, 뭐야.
맞았어요. 어.
Nice.
아이씨, 못 넘어가네. 너 나이스. 아, 힐 최선을 다했다.
어, 뭐 없는 것 같은데요?
Heal ban.
잘해, 잘해, 잘해. 나이스.
우리 수중 다 찼다. 루시오 바로 비트 찍어야 돼. 맞, 막판이야.
비트, 비트, 비트. 베리피. 아까, 아까, 아까. 메르시필, 메르시필, 메르시커, 메르시커. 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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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.
나이스! <laughs> 값진 승리다.
나이스.
와우.
몸에 빡세라.
아니, 전판 돌아도 졌다고 이렇게 빡게 말 건 아니잖아.
왜? 저게 저렇게 나가?
와, 뒤에 엄청 물린다. 너무 세다. 이 층에 있어요.
힐 밴 가능합니다.
아, 소전필, 소전필. 소전 그 로봇 쪽에.
까비.
아, 이 층 솔져.
어머.
어, 잘 비비긴 한데?
어, 헬?
어, 될 것 같기도 하고.
응, 될 것 같기도 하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어? 이거를
와, 너무 아프다.
아, 힐 밴, 힐 밴, 힐 밴. 이 층 솔져. 아, 너무 솔져도 아파요. 나도 솔져요, 나도 솔져.
와, 이게 죽어?
우와.
안돼!
나노솔 좀 잡았는데 죽었어. 꼬마님 살려, 꼬마님 살려. 서로 이도 필해.
야. 아, 죽었다.
아!
솔직히 게임 끝나. 어디가?
<laughs> 아, 까비.
안 돼.
아. 아, 근데 팥찌, 팥찌는 계속, 계속 먹는데.
아, 다- 아, 모르겠다. 되게 애매하네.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이게 좀 뭐라 해야 돼.
아, 그래도 <laughs> 팥찌를 계속 먹는데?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딱, 그, 딱딱딱딱 뭔가 맞춰만 지면은 진짜 캐리 싹 가능인데, 저게 한 번만 삐끗하면은 캐리가 안 되네. <laughs>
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.